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것을 원했기 때문입니다. 혹시 요즘 설명할 수는 없지만 뭔가 이상하게 마음이 편해졌다거나 예전엔 신경 쓰이던 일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느낌이 드신 적 있나요? 그건 어쩌면 당신의 삶이 좋은 쪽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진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우연이 아닐지 모릅니다. 힘든 터널을 지나고 있다면 그 끝에 빛이 다가오고 있는 것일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인생이 더 좋은 쪽으로 변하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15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듣고 있는 당신의 삶도 이미 변화를 시작했는지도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바뀌기 직전에 겪는 15가지 신호를 함께 나눠보려 합니다. 듣다 보면 아, 나도 이렇다는 순간이 분명 있을 거예요. 첫 번째, 자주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옷장, 서랍, 인간관계, 마음속까지 갑자기 무언가 정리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주 든다면 그건 내면이 변화를 준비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비워낼 때 새로운 것들이 들어올 공간이 생기기 때문이죠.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싶은 본능이 정리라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전처럼 사람들에게 휘둘리지 않는다. 과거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기분이 널뛰듯 흔들렸다면 이제는 조용히 미소 지으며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누가 나를 어떻게 보든 그것이 나를 규정하지 않는다는 걸 조금씩 깨달아가기 때문이죠. 이건 자존감이 자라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세 번째, 갑자기 혼자가 편해진다. 혼자 있는 시간이 오히려 위안이 되고 혼자 걷는 길에서도 의미를 찾게 되는 시기. 이 시기에 당신은 외로움이 아니라 내면과의 대화에 눈을 뜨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가는 과정, 바로 성장의 신호입니다.
네 번째, 작지만 사소한 행복에 자주 감사하게 된다. 커피 한 잔의 따뜻함, 햇살 좋은 날의 산책, 반려동물의 눈빛, 가족의 안부 전화. 예전에는 무심히 지나쳤던 것들이 이제는 마음을 적시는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이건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눈이 생겼다는 뜻입니다. 감사의 감정은 곧 더 큰 축복과 감사를 불러오는 자석과도 같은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음속에서 과거의 미련이 사라진다. 더 이상 그때 그랬더라면 하는 후회에 오래 머물지 않게 됩니다. 과거의 나를 탓하기보다 그 시간 덕분에 지금 내가 있다는 걸 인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순간 당신은 지금 여기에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건 진짜 어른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섯 번째, 뜻밖의 좋은 일이 자주 생긴다. 우연한 기회, 예상치 못한 도움, 우연한 만남. 이 모든 건 사실 더 나은 삶으로 가는 징검다리입니다. 당신이 더 나은 에너지를 품게 되면 그 에너지는 세상에 파동처럼 퍼져 비슷한 에너지를 가진 사람과 사건을 끌어당깁니다. 이건 과학이기도 하고 삶의 신비이기도 합니다. 일곱 번째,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순간이 늘어난다. 이유 없이 마음이 평온해지는 시간. 과거에는 늘 불안에 시달렸는데 요즘 들어 자주 괜찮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의 에너지가 조용히 상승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는 내면이 세상과 조화를 이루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불안 대신 평화를 선택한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 여덟 번째, 꿈이 더 생생하게 느껴진다. 최근 꿈이 유난히 선명하거나 꿈에서 길을 제시해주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우리의 무의식은 늘 앞서서 움직입니다. 꿈은 현실로 가는 시뮬레이션일지도 몰라요. 당신의 잠재의식이 더 좋은 삶을 향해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아홉 번째, 더 이상 경쟁하고 싶지 않다.
누군가를 이겨야만 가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마음속 깊이 깨닫게 되는 시기. 그저 나답게 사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느낀다면 당신은 이미 진짜 자기 자신을 만난 것입니다. 비교 대신 나만의 속도를 걷기 시작한 당신. 그 길 끝엔 평화와 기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10번째, 아픈 기억조차도 이해하게 된다. 과거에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 사건, 실수들. 이제는 그것조차도 필요한 과정이었다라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들은 나를 지금 이 자리로 이끈 조각들이었고 아픈 마음 속에서도 배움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것이죠. 그때의 자신도 그만큼 최선을 다했음을 따뜻하게 인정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11번째, 변화가 두렵지 않다. 예전엔 작은 변화에도 불안을 느꼈다면 이제는 변화가 오히려 기대됩니다. 왜냐하면 그 변화가 더 좋은 나를 만나게 해줄 거라는 걸 믿기 때문이죠. 이 믿음은 결코 근거 없는 게 아닙니다. 당신 안에 이미 충분한 힘이 있다는 걸 당신의 영혼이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12번째, 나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 싶은 생각이 든다. 혼자 살아남기보단 누군가의 삶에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다면 그건 성장한 영혼의 소망입니다. 이타적인 마음은 가장 고귀한 파동을 가진 감정이며 그 마음은 반드시 더 풍요로운 인생으로 되돌아옵니다. 13번째, 우연처럼 나타난 책, 말, 사람이 내 마음을 울린다. 문득 마주친 문장, 누군가의 조언, 오래된 책 한 권이 마치 나를 위해 존재했던 것처럼 느껴진다면 당신은 이미 변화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삶은 늘 시그널을 보냅니다. 그 신호를 알아볼 줄 아는 감각이 깨어났다는 뜻이죠. 14번째, 나를 점점 사랑하게 된다. 예전엔 나를 탓하고 미워하기 바빴다면 요즘은 이만하면 괜찮아, 그래도 잘했어 라고 스스로 다독이게 됩니다.
이건 가장 아름답고 강력한 변화입니다. 세상이 당신을 사랑하기 위해선 당신이 먼저 세상을 사랑해야 하니까요. 그리고 당신이 먼저 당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15번째, 삶에 신뢰가 생긴다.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기든 결국에는 잘 될 거라는 근거 없는 믿음이 자라납니다. 그 믿음은 곧 현실이 됩니다. 삶을 신뢰하는 사람에게 삶은 신뢰에 보답합니다. 지금 당신의 삶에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이미 더 나은 인생을 향한 여정에 올라섰습니다. 영상 속 신호들 중 몇 가지가 지금 당신에게도 해당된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겁니다. 인생이 좋은 쪽으로, 좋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땐 언제나 그 전에 조용한 전조들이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중요한 건 그 신호를 놓치지 않고 믿고 따라가는 것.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삶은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 변화는 거창하게 오지 않습니다. 그저 작은 신호들이 조용히 속삭입니다. 오늘도 그 신호에 귀 기울인 당신의 하루가 빛나길 바랍니다. 당신은 충분히 빛나는 존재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작은 변화로부터 시작된 놀라운 기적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그것을 원했기 때문입니다.